헉, 너무 예쁜데? 여기 마샬 스피커 있다. 근데 여기 핸드폰을 누가. 아, 이렇게 아예 연결시켜 놓은 거구나. 헉, 너무 예쁜데?
이렇게 해가지고 이걸 넣어주면 되네.
저기 조용히 좀 해줄래?
우리 또 뭐 챙겨오지 않았나? 더 먹을 거 있지 않았나? 아닌가?
우리 음식 먹을 거 없어.
이게 다였나?
어.
아, 이렇게 먹는
맛있어?
한 번에 먹기 편하다.
오케이. 너 뭐 먹었어? 이빨 아작나는 소리 들리는데?
뭔가 그거 같아.
꼬치에 찍어 먹어.
소스 그거 같아.
오. 그러다 과호흡 오겠어, 제가.
진공청소기 좀 빨리.
볶음밥. 너무 맛있어, 내장볶음밥.
맛있어?
어머, 어머, 더러워 죽겠네. 야, 니랑 경사 못해. <laughs> 미안한데 밖에 나가서 먹을 수 있어?
휴지 어딨어? 아, 뭐 국물 나왔네.
먹으세요. 아우, 더러워. <laughs> 어우, 더러워. 좀, 제가 좀.
아, 일부러 재밌게 하려고 이렇게 한 거야.
아우, 그 영상 쓰지도 못해. 왜냐면 그냥 더러웠거든, 그냥. 아. 아유. 너 어디 가서 그렇게 막 욕먹어. 여기도 여기 잘려있다.
줘봐, 내가 잘라줄게.
아니, 여기 잘려있다니까?
내가 잘라줄게.
아, 아니, 내가 할게.
<laughs>
오, 나 완전 잘했어. 따라란.
나도 코트 해봐야겠다.
따라하네?
대박. 이건 찍어 먹어봐야겠다.
응, 나도. 이거 완전 그냥 크렘인데, 크렘이?
대박. 웬만하면 없지 않아? 그치? 그치, 잘 잘리지?
응. 아유. 아유, 너랑 같이, 너 약간 게먹기 같이 게먹기 좀 그런 스타일이다.
난 하리가 좋아. 왜냐하면 나의 본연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잖아.
아유, <laughs> 나 보고 싶지 않아.
<laughs> 나의 참모습을 봐줘서 고마워.
아니야. <laughs> 고마워하지 않아도 돼.
<laughs> 나 정말 고마워. 나 하늘에 감사해.
그럼 실험실에서 게 먹으러 갔으면?
<laughs> 실험실에서?
응.
아, 얼마 먹지도 못했지.
아유, 쪽쪽 못 빨아먹으니까.
어.
자고 일어나가지고 정신 좀 차리려고 커피 사왔습니다. 되게 유명한 카페인데 여기. 현영이랑도 여기 굳이 굳이 찾아왔었다니까.
On the first day of Christmas, my true love gave to me a partridge in a pear tree. On the second day of Christmas, my true love gave to me two turtle doves and a partridge in a pear tree.
참 사이다.
바삭한다. 근데 황금올리보다 바삭한 거 아니야?
음.
우리들의 이야기다.
저게 무슨 우리들의 이야기야, 그치? 지네들의 이야기지. 니들끼리의 이야기지. 뭐야? 죽여버려, 죽여버려. 그냥 가만 냅두지, 저런 말에, 그치? 근데 그렇게 겁나 바삭하진 않다, 그치? 내가 닭다리 먹으면은 복수할 거야?
어?
날 똑바로 쳐다보고 먹을 수 있어?
한 마리 하나 더 있잖아, 닭다리?
내가 먹었는데?
아, 그럼 먹어. 괜찮아, 상관없어.
몇 개월이에요?
상관없어.
안녕. 예쁘죠?
어, 먹어, 먹어.
괜찮아.
네.
그것을 이겨내지 못했다고 해서.
아이스크림.
아, 괜찮아요.
이렇게 빵 터져.
지금 내려왔어요?
어? 이 시간이다.
혹시 전화
빠빠라빠빠빠 삐삐리빠삐카 더울수록 시원.
빨리 너 해.
빠빠라빠빠빠 삐삐리빠삐카 더울수록 시원한 맛 상강 빠삐카
후식. 아, 근데 나 이빨 닦아가지고 지금 먹으면 이상한 맛 날 것 같아. 감자칩으로 입을 좀 헹궈야겠다. 근데 이거 약간 밀가루가 안 들어갔다고 했는데 왜 밀가루 맛이 나지? 그래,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이렇게 돼야 돼. 그래야 계모라가 되는 거야.
삐삐리빠삐까.
그만해.
전처럼 해. 내 옆에 있으면 좋을 것 같아.
우리 딱 11시에 나가자.
오케이.
잘 놀았다. 모래 모래. 모래 안 써. 넌 하이킹 하러 가봐.
그 맞는 거야.
넌 스트레칭 하러 가. 해외여행 가고 싶어.